놈의 앞에서 물러서지 마라. 빠르게 끝내자고. 넌 아무데도 못 간다. 놈들이 보인다. 처리해. 주변을 수색하자. 일할 시간이다, 얘들아. 진짜 말도 안 되는 것이군. 천천히 침착하게 움직여라. 들리는군. 준비해라. 어디에 있을까? 오래 숨진 못할 거다. 대체 누가 이런 구조를 만든 거지? 우린 반드시 찾아낸다. 저런 물고기 밥이 됐군. 이름을 기억해둬라. 우린 이걸 자비라고 부른다. 넌 좀 자야겠군. 낮잠이나 자라. 달콤한 꿈을. 왜 그러지? 피곤한가? 그냥 비즈니스다. 이제 그만할 때 됐지. 우리에게선 절대 못 벗어난다. 왜 그러나? 행운의 여신이 널 버렸나? 우리의 것을 훔치고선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 너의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. 그건 다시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. 손넬리노 일가는 절대 잊혀지지 않는다. 너랑은 끝이라고 여신님이 전화를 걸더군. 네 노력은 다 헛수고였다. 불쌍한 천사여. 내 앞에서 먹지 않는 게 좋을 거다. 다음에 본다면 너도 하나 시켜야겠군. 우리 패밀리의 인사다. 이건 공짜라네. 여기 선물이다. 꼼짝 마라. 가만히 있거라. 거기군. 움직이지 마. 넌 내 거다. 이리 와라. 지금 널 잡았다. 도망칠 수 없다. 도도하게 걸겐. 거기 서라. 쟤는 제대로. 목격자는 없어야 한다. 잡았다. 명중이다. 넌 이빨 부러뜨리는 게 좋더라. 넌 꼴도 보기 싫군. 움직이지 말라고. 영원히 도망칠 순 없다. 허, 겁쟁이. 그만. 아직이다. 그 짓을 한다면 목을 따주마. 네 목은 쟁반위의 장식이겠군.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 다음 날의 생활은 없다. <clears throat> 진짜냐? 흩어져라. 어디에 숨어 있을지 모르니. 주변을 수색해라. 멀리는 못 갔을 테니. 찾아서 보고하도록. 기억해라. 목격자는 없어야 한다. 찾아내라. 당장.
잡으면 내가 피자 한 판씩 쏘지. 시작해라 얘들아. 출발하자고 얘들아. 잘했다. 훌륭하군. 보고하도록. 잘 해내었다. 충분하다. 고맙군. 거의 끝났군. 놈들을 찾았나 보군. 잘했다 얘들아. 끝나면 우리끼리 피자라도 먹자고. 나머진 내가 해결한다. 잘했다. 정말 불필요한 짓이군. 그건 나보다 날 아프게 할 거다. 이걸론 멀리 못 갈 텐데. 사소한 차질이 생길 뿐. 제약을 보여라. 내가 다시 올 테니까. 얼굴에 명중하셨군. 피로 되갚아주마. 좋아 모두들. 마지막 한 놈 남았다. 마지막이다. 확실히 끝내지. 이제 거의 끝났군. 마지막 목격자만 남았군. 이제 남은 건 너와 나뿐이군. 좋아, 마무리를 하자고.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, 안 그런가? 다들 경고로 알아두라고. 손넬리로 일가를 건드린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봐둬라. 깔끔하게 청소했군. 이제 그만 가자고.